미국 오이코스 대학교 음악대학이 지난 십육 일 뉴저지 엠브이 팩토리홀에서 개교 이십 주년 기념 교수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음악회는 개교를 기념하는 동시에 음악대학의 온라인 degree 과정을 홍보하기 위한 목적으로 마련됐습니다. 음대 학장 여은하 교수의 바이올린 연주, 테너 김성욱 교수의 노래, 클라리네티스트 최승호와 피아니스트 강민영이 무대에 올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선보였습니다. 어메이징 아리랑, 무궁화, 뿌리 깊은 나무 등 한국인이라면 모두 마음으로 공감할 한국 이야기를 연주와 노래로 표현했습니다. 오이코스 대학교 김종인 총장은 오늘 공연은 특별히 K-클래식의 기반 아래 힐링을 선사하는 무대라며 이민자들의 빈 가슴을 채우는 복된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공연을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참석을 해주시고 그래서 잘 알려지지 않은 저희 오이코스 대학의 음악대학이 우리 교민들에게도 좀 알려지는 어, 그런 효과가 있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오이코스 대학교 음악대학 교수들은 팬데믹 이전부터 미국 전역을 순회하며 노숙자를 돕거나 교도소 공연에 나서고 있습니다.